사라진 지갑 14억 인구의 거대한 침묵. 중국이 지금 현금을 지우고 있습니다. 그 속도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며 그 이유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베이징 시내 한복판 아침 출근길에 거리를 지나는 사람들의 손에는 지갑이 보이지 않습니다. 노점상 아주머니도 택시 기사도 심지어 허름한 시골 장터의 채소 가판대 주인조차 모두 스마트폰을 꺼내 QR코드를 스캔하는 하나의 동작을 반복합니다. 단 몇 초 만에 거래가 완료되고 현금은 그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14억 인구의 거대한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광경은 단순한 편의성 추구를 넘어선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르고 완벽하게 진행되는 화폐 혁명입니다. 한때 중국의 번성하는 시장을 지배했던 것은 구리로 만든 엽전이었고 그 후에는 지폐가 경제의 피처럼 돌았지만 이제 그 모든 물리적 형태는 데이터로 대체되었습니다. 이 변화의 속도와 규모는 세계를 경악하게 만들었지만 진짜 질문은 왜 중국 정부가 그토록 필사적으로 현금이라는 오래된 시스템을 제거하려 하는지에 있습니다. 과연 그 목적은 경제적 효율성일까요? 아니면 이 디지털 혁명 뒤에 숨겨진 국민의 삶을 완전히 투명하게 만드는 거대한 통제 시스템의 완성일까요? 이 침묵의 혁명은 자유를 약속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형태의 권력을 구축하는 서막입니다. 자전거 왕국을 삼킨 트로이 목마 슈퍼 앱의 유혹. 불과 20년 전만 해도 중국의 도로는 자전거로 가득했습니다. 수백만 대의 자전거 물결이 거리를 메웠고 중국은 자전거 왕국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이 풍경은 단 한 번의 혁명적인 변화를 겪으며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2010년대 중반 중국 전역에 불어닥친 공유 자전거 열풍이 바로 그 시발점이었습니다. 수많은 오렌지색 오포과 은색, 모비케 자전거들이 도시 곳곳에 등장했지만 이 혁신의 진정한 본질은 교통수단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14억 인구를 디지털 생태계로 끌어들이기 위해 고안된 교묘하게 위장된 트로이 목마였습니다. 자전거를 빌리고 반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스마트폰 앱이 필요했고 그 앱을 사용하려면 알리페이, 엘리페이나 위챗페이, 위챗페이라는 결제 수단을 등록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금 없는 사회의 문을 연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알리바바의 알리페이와 텐센트의 위챗페이는 단순한 결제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송금, 대출, 투자, 보험, 심지어 세금 납부와 공과금 결제까지 모든 금융 생활을 통합한 슈퍼 앱으로 진화했습니다. 은행 계좌가 없어도 신용카드가 없어도 심지어 금융 기록이 전혀 없는 시골 주민조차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완벽하게 금융 시스템에 편입되었습니다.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광범위하게 현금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거대한 나라가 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포용성은 서구 세계를 경악하게 만들었지만, 사람들의 삶이 자전거 왕국에서 QR코드 왕국으로 변모하는 단 10년 동안 사용자들은 자신들의 모든 경제적 선택권을 자발적으로 이 디지털 시스템 안에 맡겼습니다. 편리함이라는 꿀로 포장된 이 슈퍼 앱들은 이제 국가가 국민의 재정적 혈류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황금 감옥의 기초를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달콤한 유혹의 끝은 과연 통제의 시작일까요? 효율성 뒤에 어두운 그림자. 노점상 앞에 디지털 배제 편리함의 달콤함 뒤에는 늘 보이지 않는 대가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중국의 현금 없는 사회가 완성될수록 국민들의 경제 활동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거래는 디지털로 기록되고 모든 소비 패턴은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에 축적됩니다. 정부는 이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사고 누구에게 돈을 보내는지까지 국민 개개인의 재정적 지문, Financial Fingerprint를 손안에 쥐게 된 것입니다. 자전거 왕국이 QR코드 왕국으로 바뀌는 동안 프라이버시라는 개념은 소리 없이 증발했습니다. 그러나 이 혁신이 가져온 그림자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베이징 외곽의 한 아파트 단지 앞 아침부터 작은 시장이 열렸습니다. 한 중년 여성이 신선한 채소를 고르고 습관처럼 지갑에서 지폐를 꺼내려다 멈칫합니다. 노점상 주인은 앞치마에 붙여놓은 QR코드 스티커를 가리키며 단호하게 말합니다.
No cash.
"현금은 받지 않습니다. 휴대폰으로 찍어주세요." 여성은 당황합니다. 배터리가 방전되었거나 구형 스마트폰이라 앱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노점상 주인 역시 난처한 표정을 짓습니다. 거스름 돈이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옆 가판대 주인에게 잔돈을 빌려서야 거래가 성사되는 이 장면은 더 이상 예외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중국 전역의 시장과 노점에서 현금은 위조 지폐의 위험, 잔돈을 준비하는 번거로움, 그리고 무엇보다 결제에 시간이 걸리는 비효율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 효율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변화는 새로운 형태의 사회적 장벽을 만들었습니다. 스마트폰이 없는 노인들, 디지털 기기 사용이 어려운 빈곤층, 그리고 구걸조차 디지털 의존 시대에 맞춰야 하는 노숙자들까지 이들은 편리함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조용히 밀려나고 있습니다. 현금은 더 이상 비상수단이 아니라 짐이 되었고 디지털 결제는 선택이 아닌 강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데이터는 이제 국가의 통제 아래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빅브라더의 새로운 화폐, 프로그래밍된 위안화의 탄생, 민간의 슈퍼앱들이 통제의 토대를 다지는 동안 중국 정부는 그 위에 국가 권력이라는 완벽한 지붕을 얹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2020년 중국 인민은행은 전 세계를 놀라게 할 발표를 합니다. 바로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고 관리하는 디지털 화폐, 디지털 위안화 DCEP Digital Currency Electronic Payment의 시범 운영을 시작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것은 알리페이나 위챗페이와는 그 뿌리부터 달랐습니다. 민간 기업의 플랫폼이 아닌 국가가 직접 발행하고 통제하는 화폐의 정의 자체를 다시 쓰는 순간이었습니다. 종이로 인쇄되지도 물리적 형태도 없지만 법정 화폐로서 중앙은행이 보증하는 돈. 디지털 위안화의 작동 방식은 간단하면서도 혁명적입니다. 거래는 블록체인과 유사한 분산 원장 기술로 실시간 기록되며 중앙은행은 모든 거래 내역을 숨김없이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결제 수단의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화폐의 발행, 유통 회수까지 전 과정을 중앙은행이 직접 통제할 수 있는 전례 없는 권력을 부여합니다. 정부는 긴급 상황에서 특정 계층에게 구호금을 몇 초 만에 직접 지급할 수 있으며 자금 세탁이나 불법 거래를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차단할 수 있다고 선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효율성의 이면에는 소름 돋는 통제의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디지털 위안화의 가장 충격적인 특성은 바로 돈의 사용처를 프로그래밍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보조금으로 지급된 디지털 위안화는 오직 식료품 구매에만 사용되도록 설정될 수 있고 심지어 특정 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소멸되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돈이 단순히 교환의 수단을 넘어 국가 정책을 집행하고 국민의 소비 행태를 통제하는 도구로 변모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편리함과 경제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이지만 그 본질은 빅브라더의 손에 쥐어진 모든 것을 조종할 수 있는 새로운 화폐의 탄생이었습니다. 자유와의 전쟁 비트코인 열풍과 국가의 대응. 중국 정부가 디지털 위안화를 설계하며 통제력의 극대화를 꾀하는 바로 그 시기. 민간에서는 이와 정반대의 철학을 가진 디지털 화폐가 폭발적인 열풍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대표되는 암호화폐였습니다. 중앙은행도 정부도 통제할 수 없는 이 새로운 돈은 중국의 젊은 세대 사이에서 황금광 시대와 같은 광풍을 몰고 왔습니다. 상하이의 한 26세 여성 투자자는 하루 만에 수십만 위안을 벌어들이기도 했지만 다음날 폭락장에서 자산의 70%를 잃기도 했습니다. 암호화폐는 젊은이들에게 일확천금의 꿈이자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반란, 그리고 무엇보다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자유의 상징이었습니다.
거대한 채굴 농장들이 값싼 전기를 찾아 쓰촨성과 신장으로 몰려들었고, 한때 중국은 전 세계 비트코인 채굴량의 70% 이상을 차지하며 암호화폐 세계의 심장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의 눈에 이 통제 불가능한 화폐는 위협 그 자체였습니다. 암호화폐는 국가의 자본 통제를 우회하는 수단이었고, 불법 자금의 은신처였으며, 무엇보다 국가의 권력 범위 밖에 존재하는 독립적인 금융 시스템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중국 정부는 단계적이고 체계적인 압박을 가했습니다. 2017년 암호화폐 거래소를 전면 폐쇄했고, 2021년에는 전력 소모가 막대한 채굴 활동까지 전국적으로 금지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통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정부의 강력한 금지령 이후에도 중국 내 암호화폐 거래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해외 거래소를 통한 우회로 계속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정부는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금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국민들의 디지털 화폐에 대한 열망을 잠재우고 통제 불가능한 자유의 상징을 억누르기 위해서는 국가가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대안이 필요했습니다. 중앙은행이 통제하는 디지털 화폐, 즉 CBDC는 그렇게 사토시 나카모토의 탈중앙화 철학과의 정면 대결을 위해 탄생한 것입니다. 중국은 비트코인의 기술적 효율성은 인정했지만 자유를 향한 그 철학적 무정부성은 단호하게 거부한 것입니다. 달러 패권에 던진 도전장. 기축 통화 전쟁의 서막. 중국이 디지털 위안화를 개발하는 진짜 이유가 단지 국내 통제에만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최종 목표는 훨씬 더 크고 야심차며, 이는 바로 미국 달러 패권에 대한 도전이라는 지정학적 영역에 걸쳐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70년 넘게 달러는 세계 기축통화의 지위를 누려왔습니다. 석유는 달러로 거래되고 국제무역은 달러로 결제되며 각국은 외환 보유액을 대부분 달러로 보유합니다. 이 시스템은 미국에게 전례 없는 특권을 부여했고 동시에 다른 나라들을 달러 의존 구조에 묶어두었습니다. 중국은 이 구조를 깨고 싶어 합니다. 이를 위해 중국 정부는 디지털 위안화가 국제 결제 시스템에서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매력적인 대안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디지털 위안화는 실시간 국경 간 송금을 지원하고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을 우회할 수 있으며 거래 비용을 대폭 낮출 수 있는 기술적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일대일로 정책으로 연결된 아시아, 아프리카, 중동 국가들과 디지털 위안화 파일럿 프로그램을 논의하며 이들 국가가 무역 거래에서 위안화를 사용하기 시작하면 달러 중심의 질서에 균열이 생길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무서운 전략을 세우기 전 중국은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바로 남미의 작은 나라 베네수엘라가 석유를 담보로 발행했던 국가 암호화폐 페트로의 비참한 실패였습니다. 베네수엘라는 경제 붕괴 속에서 급조된 이 화폐를 국민들에게 강제했지만 기술적 완성도 부족, 불안정한 환율, 그리고 무엇보다 국민의 신뢰를 얻지 못해 실패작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 실패를 면밀히 연구했습니다. 그들은 인프라가 갖춰지기 전에 강제해서는 안 되며 기술보다 신뢰가 먼저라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베네수엘라가 혼란 속의 절망적인 실험이었다면 중국은 수년간 준비된 통제된 실험실의 프로젝트였습니다. 중국은 이 교훈을 발판 삼아 점진적이고 체계적인 전략으로 달러 패권을 향한 조용한 전쟁의 서막을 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여전히 경고합니다. 디지털 위안화가 아무리 효율적이라도 자본시장의 개방성 법칙의 안정성, 정치적 신뢰라는 장벽을 넘지 못한다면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는 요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달러의 패권은 기술이 아닌 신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투명한 감옥, 디지털 화폐와 사회 신용 시스템의 결합, 지금까지의 모든 이야기, 즉 QR코드의 확산, 슈퍼 앱의 등장, 그리고 디지털 위안화의 탄생은 하나의 최종 목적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국가 감시 시스템의 마지막 퍼즐 조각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중국이 현금을 제거하려는 가장 충격적인 이유는 경제 효율성이나 금융 혁신이 아니라 완벽한 통제력의 확보에 있습니다. 현금이 완전히 사라지고 모든 거래가 디지털 위안화로 이루어질 때 정부는 국민의 경제 활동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를 이미 작동 중인 사회신용 시스템과 결합시킬 수 있습니다. 중국의 사회신용 시스템은 국민의 모든 행동을 평가하고 점수화합니다. 세금 납부 기록, 교통법규 준수, 온라인상의 정부 비판적 발언, 심지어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는 사소한 행동까지 모두 기록되어 점수에 반영됩니다. 이미 수백만 명의 점수가 낮은 국민들이 고속 열차 티켓 구매, 금지 비행기 탑승 제한, 은행 대출 거부, 자녀의 명문학교 입학 제한 등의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디지털 위안화가 결합되는 순간 통제의 강도는 질적으로 달라집니다. 정부는 이제 반체제 인사나 시위 참가자의 자금을 단 한 번의 명령으로 즉시 동결시킬 수 있으며 그들의 경제 활동을 완전히 차단하여 사회에서 디지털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돈의 사용처 제한 기능입니다.
사회 신용 점수가 낮은 사람에게는 술이나 담배 구매를 차단하고 특정 지역 출입을 금지하며 사치품 구매를 막는 등 돈이 단순한 거래 수단을 넘어 행동 통제의 도구로 변모하는 것입니다. 이는 조지 오웰, 조지 오웰 이 소설 속에서 상상했던 빅브라더의 세계가 디지털 화폐를 통해 현실화되는 순간입니다. 비판자들은 이를 21세기형 디지털 독재라고 부릅니다. 과거의 독재는 물리적 폭력과 강제로 이루어졌지만 현대의 디지털 독재는 편리함이라는 달콤한 포장지를 입고 다가옵니다. 국민들은 스스로 감시 시스템에 순응하고 프라이버시를 자발적으로 포기하며 통제를 편리함으로 착각합니다. 중국이 현금을 지우려는 진짜 이유는 모든 것을 보고 기록하며 통제할 수 있는 완벽한 시스템, 즉 투명한 감옥을 구축하기 위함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갑이 사라질 때 진짜 사라지는 것은 돈일까요? 아니면 자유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제 우리 모두가 내려야 할 선택이 되었습니다. 중국의 이 실험은 현재 진행형이며 이것은 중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도 미국도 유럽도 같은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편리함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엄청난 대가를 요구할지 모릅니다. 완성된 이 디지털 감옥의 문은 이미 열리고 있습니다.